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제키 역할을 맡은 이미숙입니다.
들 중에 이런 말씀 어떨지 모르겠지만 사고사랑 가장 잘 어울리는, <laughs> 아무래도 이제 전작의 영향이겠죠. 예, 가장 잘 어울리는 분이 이미숙 씨가 아닌가 싶은데 이번 작품 시나리오 처음 읽고 어떠셨어요?
아, 진짜 아까 그 강동원 씨가 얘기한 것처럼 굉장히 신선했고 제가 기존에 해왔던 그 역할하고는 너무 어, 상반되는 역할이라 되게 아, 내가 과연 이걸 잘할 수 있을까? 그리고 굉장히 잘하고 싶었고 어, 그렇게 했어요. 근데 욕심이, 앞- 욕심만 앞섰을 수도 있고 어쨌든 굉장히 어, 좀 새로운 역할. 네, 매력적이었어요.
지금 그 예비 관객분들도 기대를 하고 있는데 본인도 이미숙 씨도 기대를 하고 있는,
네. 저도 영화 한 번도 못 봤거든요. 저도 저 자신한테 기대합니다.
네, 지금 같은 마음으로 기대를 하고 계십니다. 자, 김신록 씨, 진실 쫓는 형사.
네.